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배신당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 당시의 기분은 어떠셨고 또 지금은 어떠신가요? 아마 아직까지도 생생히 생각날 겁니다. 그만큼 배신이라는 것은 우리 마음에 사무치는 행동인데요. 이미 당한 배신은 어쩔 수 없다 하더라도 앞으로는 배신을 당하지 않는다면 좋겠죠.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반드시 배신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함께 알아보고 우리의 소중한 인생을 지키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매번 부정적으로 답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세상에는 참으로 이해가 안 되게도 자신에게 도움을 주는 상황에서도 혹은 자기에게 아무런 해가 안 되는 상황에서도 매사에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이 있다. 이러한 사람들은 내가 호의로 베푼 행동에도 부정적으로 반응해 무언가 오해를 낳던가 혹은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과 서로 잘 맞지 않는다며 같은 부류의 사람들과 뒤에서 흉을 보거나 골탕을 먹이려 할 수도 있다. 무엇보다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문제점은 만나봤자 이로울 게 없고 나에게 큰 악영향만 준다는 점에 있다. 지혜로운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있다. 긍정적인 사고는 가능성을 열고 부정적인 사고는 가능성을 닫는다는 말이다. 긍정적인 사람과 어울린다면 내가 무언가 생각을 얘기했을 때 그건 정말 좋은 생각이다 라던가 좋은데 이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라며 서로의 생각에 도움을 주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게끔 서로 힘이 되어주고 도움이 되어준다. 이런 사람들과는 적극적으로 어울리고 목표를 함께 이루기 위해 힘을 합친다면 좋은 결과가 나온다. 하지만 매사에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과 함께한다면 좋은 계획이나 생각들마저도 하찮은 계획이나 생각으로 전락한다. 부정적인 말 한마디로 모든 가능성을 닫아버리기 때문이다. 매사에 부정적인 이런 사람들은 사람을 대할 때도 부정적이기 마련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는 부분에서부터 예민하게 받아들여 부정적인 감정들을 마음속 깊숙한 곳에 쌓아두었다가 어느 순간 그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하며 나를 배신하려 한다든지 나에게 해코지를 하고 나를 손절하려 할 수 있다. 따라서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피하는 것이 좋다. 두 번째, 남들 앞에서 나를 우습게 만드는 사람을 조심하라. 이런 사람은 주변에서 꼭 볼 수 있다. 나에게 직접적으로 하지 않더라도 여러 사람들과 있는 장소에서 특정한 사람을 무시하고 우습게 만들어 그 장소에서 자신의 우위를 보여주고 남을 우습게 만들어서 남을 웃기고는 한다. 이런 사람들은 최악의 사람으로 그 사람이 능력적으로 뛰어나더라도 더 늦기 전에 과감하게 잘라내버려라. 개인과 개인의 사이에서 장난을 치거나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고 친한 사람들끼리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이 정도의 일로 사람을 정리할 것까지는 없지만 다른 사람들 앞에서까지 이런다는 것은 언제든지 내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다. 남들 앞에서 자신의 우위를 뽐내고 싶어하며 나를 무시하고 은근히 비하하는 사람은 선을 넘어도 세게 넘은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남을 우습게 만들어서 자신을 뛰어나게끔 보이려는 사람을 계속 용서하며 곁에 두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무의미한 일이다. 그 사람에게 얘기하여 고치려 하지도 마라. 왜냐하면 한 사람의 천성은 결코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들에게 지나치고 관대하고 정이 많은 것은 장점처럼 보이지만 위험한 상황에서는 결코 장점이 아니다. 이렇게 정이 많은 사람으로 존재하게 되면 상대방은 나를 얕잡아보고 무례하게 행동하기 마련이다. 항상 내 선을 넘나들며 어디까지 선을 넘어도 되나를 계산하기 마련이다. 따라서 그런 사람과 친해지기보다는 나와 맞는 내 사람에게 더 많은 시간과 정성을 갖는 것이 훨씬 이롭고 유익한 일이다. 인생과 인간관계에 있어서 성공적이라 함은 나에게 잘 맞고 유리한 것은 적극적으로 취하고 나와 어울리지 않는 것은 빠르게 배척함으로써 만들어지는 법이다. 이렇게 행동한다 해서 다른 사람에게 매정한 사람으로 비춰질까 염려하며 전전긍긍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런 걱정은 쓸데없는 법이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내 사람을 챙길 시간도 없다. 사람이 사람을 질투하는 것은 당연한 본성이기에 누군가가 나를 질투하고 멸시하는 일은 흔하다. 이런 사람들에게까지 착한 사람으로 남고자 소중한 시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세 번째, 모든 일에 있어서 나에게 잘못을 떠넘기는 사람을 조심하라. 사람과 사람 간의 사이에서 무언가 잘못이 있을 때는 그것이 결코 둘 중 한 사람의 문제인 경우는 거의 존재하지 않는다. 두 사람 모두 조금씩의 결점이 있기에 잘못이 일어나는 것이고, 이러한 것은 서로 대화를 통해 조금씩 더 좋은 방향으로 나아가면 된다. 하지만 어떠한 잘못이 있을 때 그러한 것을 일방에게 떠넘기는 사람은 반드시 피하는 것이 이롭다. 이러한 사람들의 말버릇은 누구 누구 때문에 잘 안 됐어. 나는 이렇게 하자 했는데 그 사람이 하지 말자 해서 안 됐어처럼 자신이 잘못하는 경우는 없다. 설령 그 사람의 말이 맞다고 해도 남의 말을 듣고 그 말대로 한 것은 본인의 선택이기에 결코 남 탓을 할 이유가 없는 법이다. 하지만 이런 부류의 사람들은 자신이 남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그로 인해 자존심이 굉장히 센 사람들이다. 따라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을 죽는 것보다 싫어하는 경향이 있고 그러한 잘못을 감추기 위해 더더욱 남의 탓으로 돌리고 더 심한 경우 역정을 내거나 한다. 이런 사람들과 가까이 지내게 되면 나와 무언가 문제가 생겼을 때 끊임없이 내 탓으로 돌리고 나를 무능한 사람으로 비춰지게끔 행동한다. 이런 사람들의 얘기에 반발하면 역정을 내고 일방적으로 손절을 하고 이런 사람들의 얘기를 듣고 사과하며 달래준다면 어느 순간 모든 것이 내 잘못이 된다. 이런 사람과는 반드시 거리를 두어야만 나의 인간관계와 정신건강에 이롭다. 네 번째, 핑계대며 약속을 미루는 사람을 조심하라. 사람과 사람의 사이에서 약속이란 것은 정말 중요한 것이다. 서로의 소중한 시간을 사용하여 만남을 갖는다는 것은 그 자체만으로도 상대방이 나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 이런 약속을 매번 핑계를 대며 일방적으로 취소하거나 약속 시간에 매번 늦는 사람들이 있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이롭다. 어쩌다 사정이 생겨 약속을 미루는 것이야 어쩔 수 없는 것이고 그 사람을 배려해줘야겠지만 매번 만나기 싫고 귀찮은 티를 내며 약속을 소중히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그 사람을 생각하는 것만큼 그 사람은 나를 생각하지 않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는 자신이 보고 싶을 때만 만나는 사이로 일방적인 인간관계를 원하는 이기적인 사람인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사람들을 볼 때 일관성을 갖는 것이 아니라 자신보다 지위가 높거나 필요한 사람과의 약속은 잘 지키지만 본인과 비슷하거나 못하다 생각하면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기회주의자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따라서 약속을 어기거나 미루는 모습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사람이 있다면 언젠가 그 사람에게 필요 없어지면 손절당하거나 이용당할 수 있다. 너무 정을 주지 말고 큰 기대를 하지 말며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이롭다. 다섯 번째, 대화의 핀트가 계속 어긋나는 사람을 조심하라. 간혹 사람들과 대화하다 보면 분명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도 대화의 방향이 서로 다르거나 무언가 어색한 대화가 지속되는 경우가 있다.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이러한 사람들은 대체로 서로 대화를 하기보다는 그저 자기 얘기를 하기 바쁜 경향이 있다. 올바른 대화란 서로가 서로의 얘기를 들어주며 그 얘기에 맞는 말을 해주고 이것들이 주거니 받거니 해주는 것이지만 계속 다른 방향으로 이해가 샌다면 두 사람의 관심사가 아예 다른 나머지 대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거나 혹은 둘 중 누군가가 상대방의 얘기를 듣는 것에는 관심이 없고 그저 자기 얘기하기 바쁘기에 대화가 자꾸 어긋나고 무언가 이상한 느낌이 드는 것이다. 관심사가 다른 부류라면 서로가 맞춰가기만 한다면 인간관계를 유지하는데 큰 무리가 없지만 자기 얘기만 하기 바쁜 사람과는 관계가 지속되기 힘든 경우가 많다. 내가 그런 사람이라면 지금이라도 당장 고쳐야 하고 상대방이 그런 사람이라면 부드러운 태도로 그 부분에 대해 얘기하되 결코 무리해서 말하지 마라. 그 사람이 내 얘기를 듣고 고쳐질 사람이라면 무리하지 않아도 바뀌겠지만 그런 부류의 사람이 아닌 그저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일 경우에는 화가 나고 무시당했다는 마음에 내 뒤통수를 치고 나에게 해를 끼칠 수 있다. 따라서 가끔이 아니라 매번 대화의 핀트가 어긋나고 다른 부분에서 그 사람의 이기적인 모습이 보이거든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것이 낫다. 여섯 번째, 매번 밥을 얻어먹기만 하는 사람을 조심하라. 우리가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무리 친한 사이이더라도 가끔의 만남 정도는 필요하다. 따라서 우리는 여러 사람들과 식사 등의 만남을 갖는 것이다. 하지만 이런 만남 등에서 항상 지갑을 놓고 다닌다든지 혹은 다음번에는 내가 산다고 말하며 매번 다음번을 기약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피하는 것이 이롭다. 만일 그 친구가 정말 형편이 어렵고 돈을 낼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모임에 참석할 리가 없다. 매번 남들에게 얻어먹기만 하고 자신이 남을 대접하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자신의 것은 아까워하지만 남의 것은 쉽게 생각하는 이기적인 부류의 사람이므로 돈 계산 외적인 부분에서도 자신의 이득만을 찾으려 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진짜 사정이 있는지 없는지는 누구보다 모임에 나온 당사자들이 더욱 더 잘 알 수밖에 없다. 이런 사람들이 언젠가 살지 안 살지도 모르는 식사를 위해 시간을 낭비해가며 그런 부류를 계속해서 만나는 것보다는 지금이라도 손절하는 것이 시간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이득임을 명심하라. 이런 사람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항시 자신의 이익을 가장 소중한 최우선적인 것으로 생각하고 남의 것은 쉽고 하찮게 생각한다. 이런 사람들은 그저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기 바쁘다. 항상 자기 생각만 하기 때문에 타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자신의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는 절대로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사고방식은 이기적 태도와 사회적 의무를 무시하는 것으로 나타난다. 그들은 항상 자신만을 생각하기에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에게는 친절하고 배려심 많은 모습을 보여주지만 자신에게 필요 없다고 느껴지는 사람들에게는 관심을 갖지도 않고 배려하는 모습을 보이지도 않는다. 만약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항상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 하거나 남의 것을 자기 것인 마냥 탐내는 사람이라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이러한 사람들은 평소에는 남에게 배려심 많은 척 연기를 하지만 사소한 행동들에서 들통나기 마련이다. 예를 들자면 평소에는 돈을 아끼며 남에게 베풀지도 않는 사람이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임 등에서는 함께 거둔 회비로 남들보다 비싼 걸 먹고 공금으로 산 물품들은 전혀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마치 자기 것처럼 쓰는 행동 말이다. 남의 돈을 내 돈처럼 쓰는 사람들 중 이타적이고 배려심 많은 사람은 없다. 이런 사람들은 사람을 볼 때 이용가치를 살펴보고 행동하며 다른 사람들의 이용가치가 없어졌다 생각하면 먼저 연락을 끊거나 마지막으로 한번 뒤통수를 치려 하는 경우가 있기에 적당한 거리를 두던가 먼저 연락을 끊어버려라. 일곱 번째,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친구는 피해라. 시간이라는 것은 모두에게 소중하다. 대화를 함에 있어서는 소중한 시간이 들기에 좋은 사람들과 대화한다는 것은 그 사람이 소중하다는 것을 서로가 알기에 대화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하지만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은 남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그저 자신의 즐거움만을 생각하고 무언가를 뽐내고만 싶어하는 이기적인 사람에 불과하다. 당신은 그를 친한 친구라 생각하고 재미없고 지루한 말이라도 여태껏 참고 들어줬을 테지만 그 사람은 그저 당신이 잘 들어주기에 자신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혹은 무언가를 자랑하기 위해 당신에게 계속 말을 하는 것이다. 이것은 대화가 아닌 설교나 쓸데없는 말에 불과하다. 사람에게 하나의 입과 두 개의 귀가 있는 것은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자기 말만 계속하면서 내 얘기를 들어주지 않는 사람은 나를 하나의 동등한 인격체가 아닌 아랫사람으로 보거나 아니면 정말 하찮게 보기에 그렇게 행동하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보다 상대방을 하찮게 보기 때문에 자신이 생각하기에 이용가치가 없다고 느껴지면 뒤통수를 치려 할 수 있다. 따라서 이런 자의 말을 계속 들어주지 말고 거리를 두는 것이 이롭다. 여덟 번째, 남의 고민을 가볍게 여기는 사람은 피하라. 이 세상의 무거운 고민과 가벼운 고민은 따로 존재하지 않는다. 내가 느끼기에 별게 아닌 고민도 남에게는 죽는 것이 나을 정도로 힘든 상황일 수도 있기 때문이다. 왜냐하면 삶의 무게는 상대적이라. 사람마다 각자가 느끼는 삶의 무게는 제각각 다르기 때문이다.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항상 자신의 고민만 중요하고 남의 고민 앞에서는 그런 거 가지고 뭘 그러냐는 태도로 일관하거나 남의 고민을 두고 모두 다 그 정도의 고민은 있어라는 등 배려가 없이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말하는 사람과는 계속해서 고민을 나누거나 기쁨을 나눌 필요가 없다. 남을 존중하지 않고 자기 자신만을 존중하는 사람은 없는 것만 못한 법이다. 나 외에 다른 사람을 존중하라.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을 고유의 인격체로서 존중해 주어야 그 사람의 마음을 열 수 있다. 아주 어린 아이조차도 자신을 존중하는지 아닌지를 백 퍼센트 직감할 수 있거늘 사람 간의 기본적인 존중이 없는 사람이 세상에는 정말 많다. 남을 존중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그 사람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다. 마음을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은 가깝게 두지 말고 내 자신이 그렇다면 고쳐라. 고마우면 고맙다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이 올바른 인간관계의 기본인 법이다. 감사할 때 마음으로 고맙다고 생각하는 것은 감사 인사가 아니다. 남이 내 마음속까지 읽을 만큼 한가하지 않다.
감사를 표현하지 않는 사람을 멀리하고 나 역시 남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라. 남의 즐거운 점을 보거든 같이 기뻐해주고 남의 슬픔을 보거든 그를 위로해 주어라. 남의 고통을 즐거워하는 자가 있다면 존중이 없는 자이다. 남의 부덕한 행위를 기뻐하는 것은 부덕한 행위 그 자체보다 더 나쁘고 교활한 행위이다. 다른 사람의 고통과 불행을 즐거워해서는 안 된다. 이런 사람이 친구라고 생각해 본다면 내가 고통받고 있을 때 나를 위로해주고 도와주기는커녕 나의 고통에 즐거워하던가 나를 이용하려 하지 않겠는가. 그렇기에 이런 사람들과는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이 이롭다. 아홉 번째, 남에게는 엄격하고 자신에게 관대한 사람은 피하라. 이런 사람은 어디에나 존재하기에 반드시 마주칠 수밖에 없다. 바로 자신의 실수에는 관대하게 넘어가려 하고 남의 실수는 끝까지 물고 늘어져 알량한 자존심을 챙기는 사람들 말이다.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는 두 가지 잣대를 조심해야만 한다. 반드시 피해야 할 이런 사람들은 남에게 흠이 있으면 끄집어내려고 하고 나에게 흠이 있으면 덮어버리려고 한다. 남에게 엄격한 잣대를 들이대면서 정작 자신에게 한없이 관대한 것은 어떠한 시대에도 존재하는 병폐다. 그나마 옛날에는 도덕과 염치라는 것이 있어서 자신이 한 말을 수시로 번복하지는 않았다. 그에 비해 요즘은 행태가 더욱 경박하다. 어제 한 말을 오늘 뒤집어버리고 또 내일 뒤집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태도, 반드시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을 피하고 내가 그런 사람이 아닌지 점검하라. 이런 사람들과 함께 지내다 보면 일관성이 없이 행동하며 상대방의 단점에는 엄격하게 행동하고 자기 자신의 단점에는 한없이 관대한 모습을 보이기에 내 정신 건강에 이로울 것이 없고 이러한 점을 지적한다면 심한 모멸감을 느껴 나를 배신하려 할 것이다. 어느 시대나 존재하는 이런 사람들은 반드시 피하는 것이 이롭다. 열 번째, 자기 중심적인 사람은 피하라. 마음속에 교활함을 품고 있는 사람들은 늘 자기 중심적으로 생각한다. 같이 더불어 사는 사회에서는 타인을 배려해야 하는 상황이 많지만 이들은 남에 대한 배려를 찾아볼 수 없다. 정말이지 당연한 말이지만 이런 사람들은 주위 사람을 아무렇지 않게 휘두른다. 또한 자기 중심적인 이들은 매사에 자신에게 득인지 실인지를 따져보고 상황에 맞게 교묘하게 움직인다. 그들과 지내며 옆에서 지켜보면 자기 보신을 위해 마치 카멜레온처럼 상대의 권력이나 영향력에 따라 태도를 바꾸는데 이들의 이런 성향이 바뀔 가능성은 극히 낮다.
따라서 이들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원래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야 한다. 마음을 깊이 주지 마라. 시간을 낭비할 뿐이니 이런 사람들과는 멀어져라. 또한 이런 자들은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경우가 별로 없다. 따라서 이런 사람들을 파악하려거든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지 살펴봐라. 교활한 비겁자들은 말과 행동이 완전히 따로 놀지만 그 점을 알아차리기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 그들이 앞세우는 말도 나름 조리 있고 이성적이며 짜임새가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객관적인 사실과 행동에 비추어 그들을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이 말과 저 말 사이에 일관성이 있는지도 살펴봐야 한다. 이들은 병적인 거짓말쟁이다. 그들의 위선과 기만, 자기 모순을 놓쳐서는 안 된다. 만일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의 말과 행동이 계속해서 일치하지 않는다면 거리를 두는 것이 좋다. 오늘 함께 알아볼 지혜는 여기까지입니다. 배신을 당하지 않는 데 있어서, 그리고 우리가 사람을 분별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지혜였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이 나타나지 않고 좋은 사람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입니다.